네, 치아가 부실한 부모님께 임플란트는 해드리고 싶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 건강365에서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틀니와 임플란트를 병행한 틀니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85%가 치아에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노년기 치아 관리법과 함께 틀니 임플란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년기에는 구취, 치아 흔들림, 치아 상실로 씹는 기능이 저하되고 보기에도 좋지 않기 때문에 잇몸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잇몸 질환에 더욱 주의해야 하는데요.
당뇨병을 앓고 있다면 만성 치주질환의 속도가 일반적인 만성 치주염보다 훨씬 빠르고 잇몸 손상도 심각하므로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노년기에 치아가 상실되었을 때 가장 이상적인 치료는 인접 치아를 손상하지 않고 인공치아를 심는 임플란트 시술인데요. 노년기에는 남은 치아의 관리가 더욱 어려워지게 되므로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 치주 건강을 검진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치아가 상실됐을 때 많이 하는 것이 틀니와 임플란트입니다. 하지만 틀니는 음식물을 씹을 때마다 잇몸이 받는 힘 때문에 통증이 오거나 이물감이 들 수 있는데요. 또한 틀니를 오래 사용하면 턱뼈가 손실되고 잇몸이 흡수돼 다시 제작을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틀니의 불편함을 해소하면서 임플란트보다 저렴한 것이 틀니와 임플란트를 병행한 임플란트 틀니입니다. 상실된 치아에는 임플란트 시술이 가장 적합하지만 탈락된 치아가 많아 비용 부담이 크다면 임플란트 틀니가 효과적인데요. 여러 개의 치아를 모두 임플란트하는 것이 아니라 2개에서 4개 정도만 임플란트를 하고 나머지는 틀니로 하는 방법입니다. 효과는 임플란트보다 약간 떨어지지만 자연 치아의 한 70% 정도로 우수합니다.
한편 틀니 임플란트는 틀니에 비해서 수명이 거의 반영구적이기 때문에 몇 가지 주의사항과 관리법만 지켜주면 건강하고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데요.
청결한 구강 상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선 칫솔은 부드럽고 둥근 모를 가진 것으로 선택하시고 보조적으로 치간 칫솔과 치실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 6개월꼴로 병원을 찾아 정기적인 점검을 받는다면 충분히 자연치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치아가 없으면 제대로 씹지 못해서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를 겪기 쉬운데요. 거기에 영양 불균형까지 초래해서 면역력까지 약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첫 번째 요건, 바로 치아 건강입니다. 건강365였습니다.